안녕하세요. 어제 인스타에 올리고 나서 문의가 많이 들어와서 제가 동영상으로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뚜껑을 열면은 기존에 있는 디월트 충전 컷소는 십팔 볼트 충전 컷소는 사 점 영인데 얘는 일단 오 점 영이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기존의 콤팩트 타입의 삼팔칠과는 외관상으로는 크게 달라진 게 없어 보여요. 여기 보시면은 토르크 수도 다 똑같고, 다만 이제 내구적으로 브러시리스 타입이고, 또 여기 요것도 매나 뭐 네 방향이고, 사이 이거 뜯어도 돼요?
어, 김 대리님이 사가시는 거면 괜찮습니다. 뜯으세요.
뭐 어떻게 <laughs> 어떻게 되겠죠? 일단 요거는 네 방향, 매나 같이 네 방향이고, 좋은 점이 LED 조명까지 같이 붙어 있어요. 그래서 뭐 어두운 공간이나 아니면 잘 안 보이는 공간까지 섬세하게 같이 작업 잘 할 수 있을 것 같고, 음, 뭐 딴 거는 크게 달라진 거 없죠? 속도 조절도 요렇게 요렇게 하시면 되고, 아무래도 브러시리스 타입이니까 삼팔칠보다는 조금 더 강력하고 오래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저희는 철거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콤팩트 타입은 잘 취급하지 않았는데 얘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고 좁은 공간에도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맞죠?
예.
<laughs>